작은 수틀입니다. 안팎의 수틀을 분리합니다. 수틀은 단단하게 조여 있어서 분리하거나 조립할 때 조금 힘이 들어가요. 안쪽 수틀 모양에 맞게 꽃을 배치합니다. 알리섬은 원래 흰 꽃인데 저는 파란색 물감을 올려서 쓰고 있어요. 안쪽의 작은 수틀을 배치한 꽃 위로 올려 완성된 모습을 확인해 봅니다. 부족한 부분을 다시 채웠어요. 코팅지를 원단 앞면에 붙여줍니다. 이때 코팅지에 꽃이 붙지 않도록 정전기를 조심해 주세요. 원단 뒤쪽에 안쪽 수틀을 놓고 배치된 꽃의 위치를 다시 확인합니다. 원단 위에 바깥쪽 수틀을 올려 안쪽 수틀과 끼워줍니다. 이때도 힘이 조금 들어가요.
수틀 뒷면 원단은 오 밀리미터 여분을 두고 깔끔하게 자릅니다.